자, 일단은
네, 이거 왜 이렇게.
샷건 치지 마시고, 자, 요거 어디서 많이 본 거죠? 요 분자 부분. 자, 여기가 수열이야, 그지? 일단 안에 이 수열을 정리를 해봅시다. 그래서 요 안에 요거 어떻게 돼? 6분의 k, k 플러스 1, 2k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예.
됐나요? 자, 그러면 요 1 플러스 k랑 요 k 플러스 1이랑 약분 되겠죠?
네?
어머, 왜?
그래서 자, 요 6 앞으로 뽑습니다. 6분의 1.
쟤 왜 저래?
나는 빡대가리야.
자, k, 2k 플러스 1로 바꾸면 되겠고요.
네.
요거 전개하면 2k 제곱 플러스 k죠.
새삼스럽게 뭘.
됐나요? 자, 이제 공식 써서 정리하면 <clears throat> 6분의 1에 자, 2배에 k제곱이니까 6분의 12, 13, 2배하고 1 더하면 25. <clears throat> 다음에 시그마 k니까 2분의 12, 13. 됐나요? 계산은 본인이. 다음
아이고, 네.
나는 빡대가리다. 죽어야 돼. 20, 27,
22.
2, 2,
27,
22번.
27.
27 어렵지.
22번. A가 마이너스 1, 공차가 2, 등차 수열이다. 시그마 n a k 플러스 1 더하기 3은 88.
귀엽노. 제 카드 이준도 닮았어.
자, an은 뭐죠? 2n-3이죠. 됩니까?
네.
돼요? 됩니까? 선생님? 오케이. 자, 별거 아니죠? 여기다가 이제 뭐 넣어? k 플러스 1을 넣어.
K 플러스 1
뭐 어떻게 돼? 2, k 마이너스 1 요거잖아.
마이너스 2, 1.
그죠? 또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어떻게 돼요? 2, k 플러스 2죠. 됐나요?
네, 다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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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뭐 때문에 안 냈어? 넣는 줄 몰랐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27번, 27, 30번.
27번. 허허.
메리 크리스마스.
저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뭐요? 왜요?
뭘 잡고
27 안 풀려요.
아, 이거 하기 싫은 건데.
근데 27 진짜 어려워.
그러니까 쌤이 하기 싫으니까 저희가 못하죠.
아, 이거 어려운. 아, 그렇군요.
<laughs> 저희가 못해서.
아니, 제가 다 계산했거든요? 1000짜리가 나오는데 3000이라는 거예요.
아니, 내가 계산한 거는 보기에도 없어.
그니까 나는 1500원 나왔거든?
근접하지가 않아. 그냥 근접하지도 않아. 나 이거 딱 봐도 어려워서 노트에다, 이것만 노트에다 써놨는데, 씨발. 노트 한 반 페이지 여기다 쭈르륵이야.
나 진짜 머릿속으로 계속 이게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laughs> 몇 나왔는데 너?
진짜
나 1000까지밖에 기억 안 나. 지웠거든.
존나 크거나 존나 작았는데. 컸던 것 같아.
지금 더해보면은 1265.
1265?
응.
과거으로 찍지, 이거.
자,
곱하기 2 할까 생각하고 있었어.
쌍거리야?
자, 할게요.
급하기.
근데 곱하기 2 하면 4 나오더라. 아, 4000 나오더라.
할게요.
네.
네.
자, 일단 앞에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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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있죠? 자, 쪼갭시다. 쪼개서 따로따로 읽어볼게요. 1번에 10K 더하기 1분의 10K, 아니요, 여기 2죠. 번호를 잘 보라, 이 문제, 그런 문제예요. 30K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10번, 10번 K. 됐나요?
아, 아.
됐어요? 자, 얘가 무슨 의미야? 이 의미를 읽어야 돼.
아, 뭐야. 자연수.
자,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 10까지.
아, 나눠서 봤네?
아,
자, 얘는 뭐예요? 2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 10까지.
네.
얘는 뭐예요? 3 더하기 점점점 10까지.
네, 맞아요.
됐어요? 정리하면 뭐야? 1 1개, 2 2개, 3 3개.
그래가지고 K 한번 두 번 푸는데?
돼요?
네.
예.
4 4개, 점점점 12 몇 개?
깜짝이야. 10개.
10개. 결론이 뭐야?
그 제곱 그거잖아.
어, 맞아.
시그마 1부터 10까지 K제곱 구해라 입니다.
왜 안 됐지?
됐어요?
예.
네.
그래서 따다다다다다다 띵 385.
계산 틀렸나? 예.
됐죠? 이제 외웠잖아.
예.
안 외웠어?
아, 그니까.
효과음이 너무 웃겼어. 유희왕 실화냐?
애초에 외우지도 못했지만.
자, 그러면 자, 제곱이라고 해봅시다. 재활용.
<laughs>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뭐 1의 제곱, 2의 제곱을 두 번 더해라.
세제곱 돼요.
3의 제곱을 3의 제곱을 세 번 더해라.
근데 어디다 쓰고 있어요?
10의 제곱을 10번 더해라.
맞아요.
1의 제곱을 한 번, 2의 제곱을 두 번, 3의 제곱을 세 번 더해라.
어떻게 했지, 오늘?
10의 제곱을 10번 더해라. 결론이 뭐예요? 시그마 1부터 10까지 K 3승이죠. 됐나요?
음,
2분의 10, 11 제곱이죠.
음.
55에 제곱 나 이것도 계산했는데.
55니까 55의 제곱은
저한테 물어보지 말라요.
775.
50.
725? 아, 670.
2975. 맞나?
뭐지? 저걸 우리한테 왜?
맞나?
775 아니에요?
아니요. 775는 너무 많.
275.
775는 너무 작다.
그런가? 아, 잘못 계산한 거 0을 안 붙였네?
275, 275니까.
맞나?
아, 이거 아니다. 55의 제곱이잖아. 55의 제곱이니까 25, 275, 275인데. 275, 275.
30.
아, 2000, 아니, 3255. 아, 3525.
3025네요.
틀렸습니다.
아시?
302. 3025입니다. 3025.
왜? 그래, 내가 3200, 아, 25. 아, 200이었구나.
네. 그래서 둘이 더하면 5번입니다. 5번. 3, 4, 1, 5. 됐나요?
존나 어렵네.
아, 제곱에서 틀렸어.
나 계산 실수 났나?
그러니까. 계산 나 다 계산했어.
난 애초에 나 두 번째 거를 생각을 못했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아, 다, 거의 다 맞았어. 어?
자, 유형 6 볼게요. 6.
30번.
아, 나도.
30번 <laughs> 씨발 답이 안 나와.
기각 갈게요.
존나 열심히 했는데 틀림.
아니에요.
1000 나왔는데 1100 나옴.
안 돼요. 안 된다고.
아, 11,000이던데, 답이?
저한테 왜 그러세요?
나 이거 5번 했는데 안 나온다니까.
나 1000 나왔어, 1000.
나 이거 안 됐어. 보기에 내 답이 없다고.
기다리세요.
그니까.
차라리 틀렸으면 좋겠는데 틀리지도 못하게 북에 답이 없다고.
나는 1000 나왔지롱.
살려주세요.
나는 존나 컸는데.
<laughs> 원래 큰 게 맞아.
난 존나 컸어.
11,000이거든, 정답.
그래. 그래?
11,000아에 까발리면.
그래? 아니야, 나 5번보다 컸어.
어?
난 존나 컸어.
그게 7만인데?
아헤이, 계산해라네. 자, 일단 요거 안에 거 K죠? 그죠?
네.
요거는 숫자지?
안 보여, 아, 네.
뭐야?
네.
보여요, 보여요. 마음의 눈으로. 됐어요.
자, 그러면 2m 제곱에 시그마 K M 이렇게 하면 되죠?
낚시자가? 파닥파닥 거리는데.
얘는 뭐야? 2분의 M, <clears throat> m 플러스 1이죠? 됐나?
네.
그래서 여기 수열 부분, 여기 수열 부분을 쭉쭉쭉 다시 써보면,
저 새끼 줬는데.
m 3승 m 플러스 1이죠?
이 새끼요. 네?
돼요?
네.
2는 어디 갔어?
아,
아, 없어져. 오케이.
2, 2 약분.
오케이, 오케이.
시그마 m이 1번부터 10번까지.
2가 없어져? 없어졌네.
됐나?
예.
Yes.
요거 전개하면 m의 4승 플러스 m의 3승이죠?
정답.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 읽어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녀석은 야, 똑바로 쓴 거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다니까.
아, 자, 곱셈 공식 해볼게요. 귀찮아 죽겠네. 3승 마이너스 3k 제곱 플러스 3k 마이너스 1이죠.
네.
네.
제곱, 제곱, 제곱.
<clears throat> 그래서 k 4승 마이너스 여기까지 하면 k 3승 플러스 3k 제곱 마이너스 k 됐나?
아, K, K, K. 아이고.
예. 네.
사라져요.
그렇게 해서
사슴, 빠이빠이.
44 빠이빠이야.
자, <clears throat> 요거를 의미만 똑같으면 되니까 m 대신에 k로 바꿔서 써도 상관없겠죠?
빠이?
네.
예.
했는데?
그래서 지금 번호 똑같고, 그죠?
완벽했다고.
번호
<laughs> 네.
네.
똑같고 문자 똑같이 바꿔놨으니까
네.
사서 날아가.
아이고, 4승 4승 날라가겠죠?
네.
네.
4승 4승 날라가면 식 정리하면
4K. 3승.
다시 일단 씁시다. K가 1번부터 10번까지 K 4승 더하기 K 3승 빼기 K 4승 더하기 3K 3승 빼기 3K 제곱 더하기 K 됐나요?
아, 어디 갔지?
그래서 4승 4승 날라가고
네. 3, 3, 4, 4.
요게 4죠?
예.
<clears throat> 요게 4죠? 됐나요?
네, 맞아요. 완벽해요.
어? 뭐야 그럼 다 한 거 아니?
맞아요.
근데 안 된다니까.
그니까.
근데 안 된다니까.
<laughs> 억울함을 풀어줘요, 집에.
그게 안 된다고.
자, 요거 하면 4 곱하기 2분의
385.
저 휴지 좀 가져와도 돼요?
10. 네, 다녀오세요. 11 제곱 빼기 3에 2분의 아니죠. 6분의 10, 11, 다음에
3025에다가 3.
그랬네.
21
잘못 곱했네.
이거 좀 했는데 왜?
더하기 2분의 10, 11 됐나요?
내가 뭐가 문제로. 빡대가리. 네.
네.
내가 뭐가 문제로. 씨발 이렇게 했는데.
축축 5. 이게 아까 3025, 3075였나?
이요.
3025.
그래.
요거는
12,100 나와요, 제곱하면.
3025 했어.
385. 요건 50, 55.
3025 했다니까.
계산하면 120, 아니지, 12100
12,100이요. 자고.
빼기 3배 하면 왜?
아니 55 나왔다니까.
맞잖아.
야, 민희야, 정답이 5번이라고?
아니, 4번.
3, 55, 38에 38에 24니까 25.
가운데 걸 잘못 구했어.
또 1155 더하기 55 계산하면 00. 답은 11000.
그래 저렇게 나왔다니.
오, 맞네.
정답입니다.
헐. 뭐라고 여기까지 했는데.
저 실수로 <laughs> 지우개가 <laughs> 많이 지워가지고 정답!
이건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건 어디서 나온 거야? 많이
<laughs> 와,
저 세 개 중에 하나 곱셈을 잘못했는데 어디서 잘못한 건지 모르겠어.
와, 진짜 너무 슬퍼.
다 써줬잖아. 그래서
알았어요. 근데 제가 저번에 어디서 틀렸는지 모르겠어.
지우개가 많이 지웠어.
너무 지워서, 너무 지우고 너무 다시 써서 바로 전에 하는 줄 알고 잘못하고.
다음입니다.
어,
다음 질문.
존나 꼴보네.
32요.
32요.
아, 저한테 왜 그랬어요?
<laughs> 32야.
32번? 아, 32번 헷갈릴만 하네.
인생. 30분도 헷갈릴만 했거든요.
응, 아님.
34, 아, 아니야.
30분도 헷갈릴만 했다고.
나 졸라 열심히 했는데, 이거.
쌤 저거 그럼 때려칠 거야.
아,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밖에 안 해.
30분 너무 짜증나. 다 맞췄는데.
아, 스트레스.
많이 어려웠구나.
아, 짜증나.
진짜 멱살 잡고 죽여버리고 싶어요.
말 존나 심하네. 많이 화났구나, 우리 민이가.
수학 이 새끼 진짜.
좋다.
민이가 많이 화났구나.
말 존나 심하노. 자, 요거 수열 봅시다. 요거 정리해야겠죠? 그죠?
아,
어떻게 정리되노? 2의 k승 곱하기 2의 n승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승.
아,
오늘은 유형 두 개만 하는 것 같아.
됐나요? 여기 k죠? 돼요? K 아닌 나머지는 문자죠, 문자. 숫자나 문자. 아니, 뭐야. 숫자죠, 숫자. 요거 숫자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정리 시그마 부분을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2의 n승 빼기 1 시그마 2의 k승 n k는 1 돼요?
네.
자, 그럼 이제 또 여기 바꾸는 게 중요하죠? 여기 바꾸면 무엇이요? 자연수야, 등비수열의 합이죠?
네.
그래서 첫 항은 2, 항의 개수는 n개, 2 빼기 1. 됐나? 그래서 여기까지 합쳐서 다시 쓰면, 아우, 진짜 몇 번을 쓰는 거야?
아, 이렇게?
2의 n-1승 곱하기 2 곱하기 2의 n승 빼기 1. 됐나요?
네.
이거는 1이니까. 그러면 계산을 해줘. 머리야, 움직이란 말이야.
아, 이때까지 머리한테 말한 거였어요?
2의 2n승 <clears throat> 마이너스 2의 n승. 됐죠? 돼요? 결론. 시그마 n이 1부터 5까지 2의 2승 빼기 2의 n승. 요거는 4의 n승이죠. 또 등비수열의 합. 첫 항은 4, 공비 4, 항의 개수 5개, 4 빼기 1 빼기 첫 항은 2, 항의 개수 5개, 2 빼기 1. 자, 계산은 남은 거 계산은 그대들이 해주세요.
그만 날까.
부부젤라, 부부젤라.
하는 곳이 못하옵니다.
미치겠다.
뒤에부터 다 쌤이 풀어야 될 텐데.
자, 유형 7.
37.
너네 이거 나 다 풀게 시킬 거지? 어?
이제 쌤이 다
34도 있는데?
세연이 유형 7번부터 많이 많아? 많아?
다 맞았는데.
다 맞았다고?
레알로? 나 유형 쌤 저 유형 10이랑 11 대표 문제 빼고 다 틀렸으니까 쌤이 다 푸셔야 되는데.
34. 아, 저 진짜 안 했으니까 화이팅! 아, 맞아. 나도 못했어, 이게.
유형 8번까지만 해봅시다. 그렇죠?
오케이.
8번까지.
그 뒤로는 쌤이 다 풀어야 돼.
아, 8번 다 틀렸는데?
자, 유형 7번 질문.
37.
34.
34?
안 돼? 쉬운 거야, 이거? 다시 할게요.
34기각.
곱셈을 잘해봐.
등차수열, 등비수열 못 쓰십니까?
나 잘할 거야.
곱셈을 잘 써봐.
37?
7. 7.
37?
예.
나도
음.
등차수열, 등비수열 일반항 정도는 쓸 수 있죠?
왜 깨끗하시죠? 왜 깨끗하시죠?
등비수열, 아니, 이거 존나 어렵습니다. 저 존나 못해요. 그저께 시작했어요.
AN 제곱 나왔습니다.
그저께 하다가 성성 어려웠어. 존나 어려워.
왜 또 울었어?
모르겠다고요.
우지. 울었는데 쌤이 안 알려줬어.
헐.
어, 인성 봐라.
뭐가 안 알려줬는데 그래도 모르겠다고 뗐었으면서.
김희야, 유형 8번 할 수 있어?
쌤이 뭐라도 해보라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쌤 있잖아요.
봐봐. 텅텅 비잖아.
있잖아요. 맨날 그래서 뭐라도 해서 적으면은
근데 열심히 하면 되지 않아?
8번 이유가 다시 말아?
왜 이따구로 적냐고 하잖아요.
그거는 너가 아는 건데 이따구로 적었으니까 뭐라고 하는 거고.
나 대표만
몰라서
그러면 내가 보고 아 진짜 모르는구나. 그럼 처음부터 다시 설명하지.
뭐라 하잖아요.
아니야.
머리 아프다.
맨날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머리가 지끈지끈 피곤하.
머리가 진짜 지끈지끈해.
자, 일단은 1037번 보면 AN이 뭔지 정리를 해야겠죠?
맷돌.
응.
정리해보세요. 뭐 나와요?
터질 것 같아.
이거 뭐예요?
머리가 터질 것 같아.
제곱이요.
응?
N의 제곱.
홀수.
N제곱이죠.
이거 예전에 했잖아, 얘들아.
됩니까? 한번 얘기했죠? 홀수, 연속된 홀수 더하면 n제곱이라고 했어요.
계산하다 생각났어.
한번 얘기해줬잖아.
<laughs>
이거 시그마 그냥 어차피 하면 어차피 똑같이 n제곱 나와요.
맞아, 맞아.
그래요?
하지만 도형으로 한번 이해를 해볼까요? 자, 한 개 있습니다. 됩니까? 바둑돌 하나.
아, 맞네.
자, 여기다가 바둑돌 3개를 더할게요.
그랬다.
아, 그리는 그렸다고.
몇 개예요?
아, 맞다.
아, 맞다.
4개죠. 자, 바둑돌 5개를 더할게요. 몇 개예요? 3의 제곱개죠.
왜 이렇게
바둑돌 7개 더할게요. 몇 개예요? 4의 제곱개죠. 됐나요? 그러면 연속된 1부터 연속된 n번째 홀수까지 더하면 결론이 뭐다? n제곱이다. 오케이? 이거 알고 있으면 이거 뭐 열심히 계산 안 해도 바로 알 수가 있는 거죠. 모르면 계산하시면 되고요.
계산했는데 기억났어.
그냥 1이랑 1, 3이랑 1, 3으로 나오면 n제곱이라고요?
네. 아니요, 아니, 뭐야. 왜 그래? 홀수, 연속된 홀수 더한 거잖아.
뭐라고요?
1부터 홀수를 더한 거야.
얘 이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서윤이 그래요?
우리 7번까지만 하자.
서윤이가 말을 잃었어요.
7까지만 하자.
나 유형 8을 아예 못했는데.
유형 8 어차피 쌤이 다
서윤이가 말을 잃었어요.
야, 이래서 우리가 두 장밖에 못 한 거야.
해야 돼.
<laughs> 아싸, 다들 못했다.
이해가 된다.
항상 기각이 돼가지고 너무 슬펐어. 근데 뭐만 하면 기각이래.
기각은 근데 넌 좀 심해.
어, 곱하기예요? 곱하기네. 차라리 나는 기각당하고 싶어.
나도 기각당할 거 틀렸으면 좋겠어.
쉬운 거 틀렸으면 좋겠다는 거야?
차라리 그게
아, 어려운 걸 맞추고.
그게 더 똑똑하잖아. 어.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야, 로그 이제 배웠으니까 여기 안에 일단 어떻게 정리해야 돼?
음,
2에 a1 더하기 a2 더하기 점점점
모르겠어.
점점점.
와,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a10 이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요 부분을 정리하면 뭐야?
몰라, 이씨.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1에도 몰라 이씨 12의 제곱이죠? 이거 뭐예요?
재밌다.
자연수 제곱의 합이지?
네.
네.
자연수 제곱의 합이니까 6분의 12, 13, 25.
14, 25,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80.
한소 소리가.
650이요.
애기 지워줘야 돼.
됐나요?
애기 또 떨궜어.
됐나요? 그래서 2의 650승이다.
왜?
결론. 로그 4에 2의 650승이다.
아, 씨발.
어,
2분의 650에 로그 2의 2죠.
어, 진짜 존나 싫어.
답은 375입니다.
아,
쌤.
375요?
네.
어, 맞아. 나도
325인데?
25잖아요.
선생님, 애초에 저도 325 아닌가?
맞아.
어? 어.
그런데?
325인데?
325인데 답이요?
325인데?
325인데? 쌤이 나누기 잘못했는데?
4승인 줄 알았더니만 325.
쌤이.
그렇군요.
개웃기다.
나누기를 할 줄 모르는 수학 선생님입니다. <laughs>
아싸, 빼기도 못한다.
빼기가 아니라 나누기죠?
이게 뭐야?
아니야, 얘 사건 있었어.
저 새끼는 뭐야?
내가 맞다고 땡땡 보였는데 쌤이 아니라 했는데 내가 맞았어.
자, 여기까지 할게요. 0 7번까지만.
아,
남은 30분 뭐예요?
뭐요?
남은 30분만.
쉽시다. 카트라이더 합시다.